상추가 많이 컸어?
안녕하세요, 깨타댁입니다.
이거 봐.
야, 인사, 인사.
안녕하세요, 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피코입니다.
우리 하우스에 오면은 항시 좋지. 파릇파릇해가지고.
그지, 그지.
지금 우리가 그 저번에도 영상에다 상추 씨 뿌린 거, 그것도 나갔고 좀 크는 것도 보여주는데 지금 날이 푸겨갖고 이제 좀 많이 컸어요.
응.
지금 고추도 많이 컸지.
응, 이제 무럭무럭 크겠구만.
요거 이제 고추 이제 꽃도 보인다?
야, 꽃 피면 이거 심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제 심을 때 돼가. 여기 보이시나요? 이제 꽃이 이렇게 고추 꽃이 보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제 한 일주일에서 열흘이면 이제 고추를 심어야 돼요. 이제 금방 크지.
응.
근데 아직도 마음에 안 들어. 좀 더 있어야 돼.
더 커야 돼?
더 커야지. 봐봐. 이렇게 봐봐. 이렇게 되면 심어도 돼. 이렇게 뭐 좀 더 커야 돼.
<laughs> 일주일 더 있어야 된다고.
너 네가 숙여봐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돼야 이제 심을 수가 있다고.
<laughs>
<laughs> 자, 오늘은요, 지난번에 그 안피하고 천이랑 같이 씨 뿌린 거 오늘 수확을 하는 날입니다. 갖고 그거를 야들야들하니까 그거를 수확을 하러 가자고.
응. 매주 안피가 물 준 거 아니야?
한 번도 안 줬어.
그래.
제가 줬습니다, 물.
오늘 주고 가야지.
가자.
내가 일주일 전에 본 거하고 확실히 다르다. 응?
딱 먹기 좋은 크기다 이게.
새싹 비빔밥 하기 딱 좋아.
야,
아직 싸먹을 정도는 안 되고,
사먹으신다.
한쪽에서 몽땅 하지 말고 솎아 솎아.
중간중간.
이게 통째로 잘라.
응.
오케이. 갖고 종류별로 쭉 해.
응.
나는 저 고추밭에 물 주야요. 많은데 말? 나는 저따 물 주고 있을게. 잘해. 야, 많이 해야 돼. 야, 자는 왜 허다 가버리냐. 큰 놈.
야, 술도 한 군데서 먹으면 질리잖아.
큰 놈만 썰어.
완전 새싹이다.
그지?
응.
이런 게 연해. 부들부들하고. 저 이제 또, 야, 여기서 좀 더 비고가 거기까지 뭐.
아니, 다른 것도 막 필요하면서 한 가지 마지 말고.
야, 여기 큰 놈도 있잖아. 이런 거 좀 비워.
저 상추.
이거 비빌 때도 살살 비벼야지 연해가지고 죽 돼버리더라.
야, 진짜 비벼면 맛있겠다. 응? 그게
이거 하지 말고.
야! 많이 했어? 언제 다 했으면 갖고 와. 그거 크기가 작아갖고 숨이 금방 죽어. 더 많이 해야 돼. 그거 갖고 안 돼. 더요, 더요, 더요. 많은 게.
아니, 너무 많아가지고 조금만 까두겠다니까 지금.
이 밑둥을 잘라라 했더니 위에만 잘라보라고 다 이거 물에 씻으면은, 어?
야, 양 흙 문다 뭐 하지 말라고잖아.
아, 흙 씻으면 돼.
그게 흙 먹어도 아무 상도 아니야.
흙?
그래요.
너 먹어라.
야, 다음부터는 안피 시키지 말고 먹을 때만 진짜. 자, 여러분, 자, 이만큼 수확했습니다. 와, 이 풀만 먹어도 배부르겠다.
수학이야? 설이지?
아이, 야, 우리가 씨 뿌려 갖고 했는데, 근데 오늘 야가 농사꾼 같으다.
우리가 뿌렸는데. 야는 설이지. 심을 때 먹는 거 오늘 왔으니까 설이네.
그래, 야는 설이네. 자, 이걸로 또 맛있게 또 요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리라고 해야 되나?
요리지.
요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싹 비빔밥.
그래, 가자. 가자, 가자.
딱 1년에 한 번만 먹을 수 있는.
랄랄랄랄랄랄랄랄랄. 안 된다고.
안 돼, 이제 깨끗이잖아.
야, 뒤에서 보면 너보다 형제 같다. 어떻게 걷는 품 똑같다.
다 씻었어?
어.
얼른 갖고 와, 이제.
아따. 야, 이거 죽게 먹는 게 손 많이 가구만.
이거 뭐 얼마나 많이 가서 이게 뭐, 저.
야, 이거 한참 씻었어.
야, 어?
한참 시켰어.
그럼 당연히 먹을 건 게 아니지.
아, 안피는 하나하고 10개 한 것처럼 막 부풀린다.
자.
<laughs>
야. 지난, 우리 그 전에 보니까는 같이 버무리니까 죽대더라고. 그래서,
먼저 비비고 마지막에 새싹은 넣어야 돼.
그치. 아, 이것도 경험이야.
난 침이 새. 이빨이 없어갖고.
동명상련이거든. <laughs> 그 얘기하지 마. <laughs>
야, 이게 풀떼기가 너무 많아갖고, 이거, 이게 <laughs> 이게 밥을 먹는 거요. 이거 풀 먹는 거요.
새싹이 많아야 맛있다고.
자, 이제 다 됐으니까 맛있게 먹읍시다. 오늘은 건강한 밥상. 봄에.
1년에 한 번만 먹을 수 있는 새싹 양품 비빔밥.
그렇지, 그렇지.
뜨세.
아, 여기 있어.
주인장부터.
하나 더 뿌려도 돼.
안피는 막걸리 먹고 싶은가 봐.
막걸리 끈적거려야지.
막걸리.
근데 이거 너무 안 죽었어.
응?
너무 안 죽었어.
아니야. 이렇게 먹는 거야.
그래?
입에 들어가면 녹는다니까.
밥이 겁난디. 이게 살아갖고 밥이 없어 보여. 어디 먹어보자.
이 사탕이라고 높게.
<laughs> 진짜 먹어봐. 녹는다고. 그지?
너무 맛있다.
씹을 필요 없다니까.
아니요, 씹긴 해요. <laughs> 그래.
야, 근데 뭐 풀떼기 없어. 밥은 별로 없어.
그래서 새싹 비빔밥이다.
향이 좋다, 야.
막걸리? 아, 이러고 와서 그래도 배고프네.
농장에서 이거 수확어도 이런 거야?
응.
아,
파김치.
걱정 마.
거기다가.
걱정 마. 아니, 걱정 마. 난 안 먹어도 된 게. 구리야.
예, 잘 떠지질 않네. 풀대기가 많아서.
확실히 봄 되면 이 새싹 같은 거 이런 거 채소를 먹어야 돼. 야, 그래도 우리 씨 뿌려 갖고 언제 먹냐 언제 먹냐 해도 먹긴 먹어.
이건 한번 먹어줘야지.
야채하고 채소 많이 모여요.
맛있다.
술은 조금만 먹고.
그 상추는 진짜 이만했을 때 먹으면 비벼 먹고 약간 무쳐서 먹어도 참 맛있어.
고추장을 많이 넣는데도 새싹이 많으니까 싱겁다. 파김치가 먹으니까 간이 맞네.
얼매? 막 서 얘가 긴 열전 나고도 되겠어. 안피는 이런 한식 같은 걸 좋아하지.
아따. 다 먹었어, 그래도.
<laughs> 많아. <laughs> 세 번씩 먹어야 돼.
나 이거 세 번째.
진짜?
응. 두 번째인가? 조금 봤어, 조금.
밥도 많은데.
황소이 빨리하여. <laughs> 뭐라고.
맨 풀만 들어가네. 일부러 맨 풀만 들어가.
우리가 소띠잖아.
73년 49, 소띠.
염을 먹는 거야.
야, 구독자분들이 헷갈려해. <laughs> 73년 49이라니까. 막걸리 한 잔 드세요.
걸정한 게 73년 소띠라는 게 다 물어보더라. 다 친구들이요? 나한테. 예, 다 친구들이에요. 어? 알았어.
그게 무슨 뜻이야? 우리가 늙어 보인다는 거야, 뭐야?
야가 잘로 형 같아대.
아, 그런 뜻이지?
이게 동생이다 이거지, 이제 우리 보러.
아, 그러니까 그런 뜻이지?
형같이 안 이제 친구같이 안 보인다. 이게 동생들인데.
정말 잘 따라, 그래서 나한테.
뭐 그냥이야.
동생이야, 그냥.
야, 상추를 별로 안 뽑았냐?
아니야, 골고루 뽑았어.
맨 알타리하고 배추만 나와.
상추 뽑으려니까 또 뭐 열무 뽑으라고.
채소가 씹히는 맛 좋네. 야들야들해갖고.
근데 어차피 새싹이기 때문에 먹는 비슷해.
응. 응. 그렇게 좀 더 비비하고서. 우리하고 딱 매고 이제.
<laughs> 그래도 맛있다.
응. 아, 다 먹네, 다 먹어.
새싹이라 금방 배불렀다 금방 꺼져.
밥이 밑에 많이 가라앉았구만. 밑했어.
밥이 밑으로 갈아졌구만.
응.
그래도 여기 산이랑 이런 데는 파랄 것이 없는데 그래도 하우스들한 게 채소랑 있은 게 좋긴 하다. 그게.
눈이 맑아지잖아.
더 먹을 사람.
이거 먹어봐.
내가 먹으면 다?
먹어.
어메, 이거 월챙이 배대기 생겼네. 아니, 없어, 나. 월챙이 배대기 생겼어. 잼만 줘, 잼만. 됐어.
아, 굴이 좀 봐.
서버린 단계. 아유.
야, 배부른데도 막 들어간다.
근데 이거는 계속 들어가네?
응.
와. 여러분도 새싹 <clears throat> 좀 이렇게 길러가지고요. 요만했을 때 한번 이렇게 해서 봄에 입맛 없을 때 한번 드셔보시면 정말 좋습니다.
비비는 거 얘기해줘, 비비는 거.
이거 비빌 때요, 새싹은 같이, 예, 새싹하고 고추장 같이 넣고 비벼버리면 죽대버려요, 원개로. 영상 보셨죠? 먼저 비빈 다음에 들기름 넣고 그 다음에 새싹을 딱 넣어가지고 비벼 먹어야지 씹는 맛이 있지, 안 그러면 죽대버립니다. 이것도 경험이니까 또 되네. 아따, 그 많은 양품이 다 사라져버렸네. 마무리.
다 못 먹을 줄 알았더만.
예, 오늘은 봄이 완연히 시작되는 오후에 새싹을 뜯어다가 왕창 뜯어다가 <laughs> 새싹 비빔밥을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게 1년에 한 번 먹을 수 있는 맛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도 이렇게 텃밭 갖고 오신 분은 꼭 한번 이거 해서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정말 맛있게 친구들하고 먹었고요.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거 양품 비빔밥 진짜 이거는 정말 맛있습니다. 이 봄을 느끼는 그런 맛.
좀 남았어.
다 먹어보라.
야, 쓸어 쓸어.
아, 안피가 끝까지 수저를 잡네.
야, 안식파자.